이렇게 농경지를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쌀농사, 벼농사에서부터 마늘, 양파 이런 다양한 작물을 이렇게 재배하고 있었어요. 근데 특히 이제 산두리에는 그 외국에서 이제 수입된 작물이긴 하죠. 고대 이집트에서 유래됐다는 곡물, 그 노화 방지에도 좋다는 카무트, 카무트를 재배하고 있었었어요.
아. 음.
그 카무트라는 것이 과거 이제 로마 시대, 이탈리아 로마 시대에 그 로마 군인들이 곡물로서 빵을 만들어 먹던 그 곡물로 썼던 재료라고 그래요. 그래서 단백질도 함량도 일반 밀에 비해서 월등히 높고 쌀보다도 훨씬 뭐 두세 배가량 단백질 함량도 높고 뭐 셀레늄 같은 그 미네랄이라든가 이런 칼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들어서 건강에 좋다고 그러는데 한국에서는 한, 한 십여 년 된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이렇게 수입돼서 이렇게 판매되고 하는지. 근데 이 농촌에서 직접 이렇게 카무트를 재배하는 농가를 본 것은 저도 처음이었어요. 한번 이장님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어떻게 해서 카무트를 우리 산두리에 재배를 하게 됐는지 한번 이장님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저희 동네는 카무트를 시작한 지가 한 오, 육 년 전부터 오동길 씨가 맨 처음에 시작을 했고, 에, 저희들까지 그 보급되기까지는 한, 저희들 한 삼 년, 한 삼, 사 년 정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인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그 지인들하고 나눠 먹기 위해서 저희들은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음.
밥에다가 밥할 때 약간 넣어서 먹으면은 고소하고 약간 그 밥맛이 좀 좋은 편이죠. 그래서 많이 먹고 있는데 텔레비에서 좋다니까 일단 몸에 좋다니까 많이 먹고 있죠.
음.
<laughs> 저희 같은 경우는 그 물병에다 하나씩 담아서 줬는데 그 지인들이 뭐 사십 킬로그램 주라고 삼십 킬로그램 주라고 사방데서 해서 저희는 생산량이 부족해서 좀 저, 좀 팔긴 안 하고 좀 어떤 사람들하고 좀 나눠 먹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오동길 씨 같은 경우는 생산량이 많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판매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장님이 이렇게 그 카무트를, 마을의 카무트를 자랑을 하시는데 자기가 심는 카무트는 자랑을 하지 않고 마을 주민 다른 분 카무트를 굉장히 자랑을 많이 하시고 그분 거 사서 드시라고 <laughs> 이렇게 막 말씀하셔요.
아. 음.
참 우애가 돈독한 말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 카무트가 시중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곡물 중에 하나인데 그렇게 그 안좌에서 볼 수 있었다는 게 참 놀라웠고, 혹시 카무트 드셔보셨습니까?
아니요.
어, 그냥 쌀, 쌀만.
저는 처음 봤어요.
아, 처음 보셨어요.
네네.
고향 맞습니까?
<laughs>
<laughs> 카무트 혹시 드셔, 드셔보셨습니까?
그 밭에서 직접 먹어봤죠.
아, 밭에서요? <laughs> 아까 이번 처음이신,
예,
네, 저, 저도 밭에서
처음이신 거죠?
처음입니다. <laughs>
먹어봤습니다, 이번에.
보리, 보리하고는 좀 달랐죠. 예, 보리나 밀하고는 많이 다른 것 같죠.
예, 예, 예.
아, 맛도 틀린, 어떠던가요?
맛도 틀리던데요. 네네.
밀보다 더 키도 크고, 그 또 그 땅이 좀 척박한 땅에서도 더 잘 자란다고 그래요.
예. 예. 예.
예, 그 뭐 옛날 이집트라든가 이런 데서 했으면 그때 당시에 거의 뭐 비료라든가 이런 게 없었을 건데 그때 당시에 이- 이집트에서 재배해가지고 그 썼다고 하면은 굉장히 좀 그 그런 강한 식물이지 않나 싶어요.
네. 음.
싶어요.
그쵸.
예.
저도 식감도 좋고 씹히는 그 어떤, 어떤 뭐랄까 밀도라 할까요?
예.
그런 게 어, 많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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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또 산두리 마을의 그 특징 또 자랑거리 중 하나가 바로 유기농 벼농사.
아,
벼농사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 저희들이 갔는데 그 이제 굉장히 환경도 깨끗하고 그 유기농으로 벼농사를 하게 되면서 많이 주변 환경이 달라졌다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 지나가면서 봤던 게 인상 깊었던 장면이 바로 저수지에, 저수지에 다른 백로라든가 이런 철새가 아니라 아니면 텃새 이런 새가 아니라 갈매기 떼들이 이렇게 막 떼를 지어서 날아드는 것을 저희들이 볼 수가 있었어요. 육상에 있는 저수지에 갈매기들이 와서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저희들이 한번 영상으로 담아왔거든요. 한번 보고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마을 저수지 풍경 한번 갈매기 영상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언제부턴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간 최근에 엄, 유기농 하면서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유기농 농사를 짓다 보니까 속에 보면 미꾸라지라든가 여러 가지 미생물이 많이 있잖아요. 그걸 잡아먹기 위해서 전부 다 육지로 올라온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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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속에가 땅속에가 엄청나게 뭐 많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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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꾸라지라든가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 그걸 잡아먹더라고요.
그러면 토양 환경이 달라진 거네. 벼농사 짓는 환경이 많이 달라진 거네.
많이 달라졌죠.
육지가 유기농을 하면서.
예, 유기농을 한 십여 년 하다 보니까 많이 달라졌죠. 농약이라든가 제초제 이런 것을 안 쓰니까 땅 속에가 미생물이 엄청 많아요.
음, 예.
다른 뭐 미꾸라지라든가 뭐 드렁이, 드렁이라든가 엄청나게 무엇이 많더라고요. 백로도, 백로 아까 저기서 봤잖아요. 백로도 많이 써가지고 백로가도 많이 잡아먹고 그래요. 아마 저 저수지 안에 가보면 흔하게 지금 갈매기가 많이 있을 거예요.
보통 이렇게 백로라든가 왜가리 같은 거 이런 것이 있는 경우는 저희들은 봤거든요. 육지에서. 근데 음. 저는 저수지에서 이렇게 갈매기가 있는 것은 처음 봤어요. 저수지에서 갈매기가 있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육상 저수지에 갈매기가 날아드는 거.
예, 본 적은 없고 산두에 가서 참 그 굉장히 좀 낯선 광경을 봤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아까 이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벼농사를 지은데 친환경을 하게 되면서 유기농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달라졌다라고 그래요.
특별히 산두리가 무슨 환경이 더 좋고 깨끗하고 뭐 그런 게 뭐가 있습니까? 농약을 안 쓴다. 아까 이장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죠. 농약 안 쓰고 제초제를 안 쓴다.
네네네.
뭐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막 달라지나요? 어떻습니까?
산두리가 어떻게 보면은 모든 거에서 우리 안좌에서는 뭐 이렇게 선도적인 역할을 많이 해왔습니다.
예.
특히 이제 이번 그 박영민 이장 같은 경우도 그런 그 친환경 농법을 동원해서 그렇게 마을 사람들이 전체가 벼농사를 지다 보니까 그렇게 우리 갈매기가 저수지에 오는 경우가 참 희귀한 경우 아닙니까? 좀 멋있는 풍경이기도 하고 좀 의외의 그런 풍경이기도 한데 그게 다 유기농으로 해서 그런 미생물들, 아까 했던 미꾸라지라든가 무슨 벌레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걸 잡아먹으려고 갈매기가 오지 않나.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농업이 사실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이 그런 방향이지 않는가. 좀 생산은 줄, 줄더라도 고품질의 쌀을 생산해 가지고 어, 우리 농업의 처한 현실을 산두리에서부터 조금씩 극복해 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이번 보고 느껴졌습니다.
음. 음. 아, 예. 그 산두리의 그런 유기농 철학이 그동안 쭉 쌓여온 것이 이 갈매기를 통해서 실현된 게 아닌가. 이 갈매기가 날아오는 산두리. 더 이상 뭐 설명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네네.
이게 갈매기가 이게 뭐 철새가 돼가지고 아예 이제 아예 텃새로 좀 있으면 저수지에 아예 살겠어요.
<laughs> 네네.
아주 거기서 죽치고 가지 않고.
어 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유기농법으로 이제 되살아나고 있는 산두리 참 좋은데, 산두리에는 또 이런 넓은 농경지 말고 예쁜 아름다운 섬도 있다라고 그래요. 어, 주민이 한 분 살고 있다라고 그러는데 그 섬이 이제 요력도라는 그런 섬이 바로 앞에 있다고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요력도라는 곳이 또 어떤 곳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력도 영상 한번 볼까요?
아 네.
이게 지금 요력도인 것 같아요. 이 길이가 한 얼마나 될까요?
길이가 이렇게 해서 육백 미터.
한 육백 미터 정도. 어, 여기 한 가구가 있어요.
네.
농사를 짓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어떤, 어떤 분이십니까? 이게 이게 한 분이 여기 사시는 것 같아요. 요력도에.
저기 마-, 마늘, 양파 농사를 꽤 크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거기에 있는 밭 전체를 다 농사를 다 못 짓고 있어요.
음.
손이, 손이 없어서.
음.
한 분이 농사 지으니까.
음. 해변가 백사장도 있는 것 같고요.
그 한 분이 사시면서 주로 저기에가 고사리가 많이 난다고 그래요.
음. 고사리.
그래서 고사리를 채취하러 그 외지에서 뭐 목포라든가 이런 쪽에서 많이 와가지고 저기서 농, 저 고사리 나올 때 합숙을 해서 거기서 뭐 고사리를 채취해가지고 가공까지 해가지고 나온다.
예. 음.
상당히 소득은 된 것 같아요.
섬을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됩니까?
그죠?
섬을 가려면은.
저기 계시는 분이 배를 가지고 계셔서 연락하면은, 아, 저 우리 왔으니까 데리러 와라 그러면 배가 산두리까지 와가지고 태우고 여록도로 들어가는 그런 식이죠.
예. 예. 음. 아, 예.
예.
그럼 저 앞에 도착해서 콜해서 배로 이렇게 데려온다는, 데리러 온다는 얘기네요.
그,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예.